어머, 세상에. 일본이 불륜의 왕국이라고요? 네, 맞아요. 일본, 왜 이렇게 불륜에 관대한 걸까요? 궁금하시죠? 자, 지금부터 그 비밀스러운 이야기를 파헤쳐 봅시다. 첫 번째 이유, 바로 문화입니다. 일본에는 결혼은 시작일 뿐 끝이 아니다라는 이상한 인식이 있대요. 쉽게 말해, 결혼은 그냥 사회생활의 시작이고 진짜 사랑은 따로 있다는 거죠. 그러니까 불륜을 개인의 자유 정도로 생각하는 분위기가 있는 거예요. 두 번째 이유는 경제적 요인입니다. 일본은 남녀 간의 경제적 불평등이 꽤 심각해요. 남자는 밖에서 돈 벌어오고 여자는 집안일 하는 전통적인 역할 분담이 아직도 강하거든요. 그러다 보니 여성들이 경제적으로 남편에게 의존하게 되고 불륜에 쉽게 빠질 수 있다는 분석도 있대요. 세 번째 이유는 고독입니다. 일본은 고령화 사회로 혼자 사는 노인들이 많아요. 게다가 핵가족화로 가족 간의 유대감도 약해졌죠. 외로움을 달래기 위해 불륜을 선택하는 사람들이 늘어난 거죠. 물론 불륜은 어떤 이유로도 정당화될 수 없어요. 하지만 일본 사회의 복잡한 배경 속에서 불륜이 만연하게 된 건 사실이에요. 오늘 저와 함께 일본 불륜의 역사와 문화를 엿보니 좀 더 흥미롭게 느껴지시죠? 마지막으로 불륜은 절대 좋은 게 아니라는 점 잊지 마세요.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려요.